네, 안녕하세요. 흥이 나는 농촌 이야기 흥나TV 주인장입니다. 어느덧 오늘은 6월 25일입니다. 네, 6월 25일이고 지금 현재 시간은 오후 7시 30분인데요. 저희 전북지방에는 지금 큰 비가 두 번 왔고요. 장마 기간 동안 140mm씩 두 번 정도 왔고, 그 다음에 한 20mm 정도 왔고, 오늘 아침에도 이슬비 오고 막 그랬어요. 지금 장마 기간이다 보니까 다들 이제 고추밭 탄저 예방하시느라, 쓰러진 고추 묶어주시느라 다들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 예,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중간중간 방제도 하느라 뭐 또 다른 일도 하느라 이렇게 정신이 없는데, 그럼에도 이제 고추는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4월 한 4일, 4월 7일 그렇게 심었기 때문에 6월 25일이니까 한 80일가량 됐네요. 고추는. 예, 80일가량 됐고, 고추 키는 얼추 한 1m 20 정도, 네, 1m 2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1m 20 정도 되고, 뭐 분지수는 뭐 저번에 한 10분지 정도, 10분지, 11분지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뭐 한 분지 정도 더 늘어났겠죠. 네, 아직 순머지는 오진 않았으니까, 네, 그 정도 될 거라고 보고, 지금 오늘 이제 영상 찍은 거는 그만큼 이제 고추가 이제 많이 열릴 시기잖아요. 6월 중순이니까 꽃도 많이 피고 착과도 많이 되고 그럴 시기라서, 저는 저번 차부터 지금 여기가 천평밭인데 관주 비료를 12kg를 넣어줬어요, 저번 차에. 그리고 이제부터 계속 조금씩 조금씩 늘리거나 그 상태 유지해서 상태를 보고 조금씩 조금씩 늘려 나갈 계획입니다. 네, 그럴 계획이고, 그리고 이제 고추가 이제 그만큼 많이 착과도 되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지금 이제 하단부 이렇게 중단, 이렇게 상단, 이렇게 상단, 이렇게 착과가 돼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관주 비료를 좀 더 밀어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곡과가 조금 많더라고요. 곡과가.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곡과가 있잖아요. 이런 고추는 이제 많이 크지도 않고, 이게 고추가 이 상태에서는 잘 크지도 않고 상품성도 없고 하다 보니까 보이는 대로 따주고는 있는데 이게 곡과가 은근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비분도 밀어주고 내일 봐서 이제 방제할 때, 오늘 방제 못하고 내일 오전에 방제할 건데, 그래서 방제하면서 붕사 계열의 영양제도 조금 더 밀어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추가 이제 이만큼 달렸다 보니까, 네, 이렇게 달렸다 보니까 이런 곡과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농사 잘 지으시는 분들도 곡과는 있더라고요. 예, 농사 엄청 잘 지으시는 분들도 곡과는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곡과의 이유가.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뭐 영양제도 더 밀어주고 붕사계열 그런 또 엽면 시비도 하고 할 계획인데, 앞으로 좀 없어지길 바라는 마음에, 예, 그렇게 열심히 관리를 해야겠습니다. 지금 이제 고추가 그만큼 많이 크고 있기 때문에 관주 비료를 더 밀어주고 있고요. 지금 상단부도 지금 이제 순머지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순머지가. 네, 지금 상단부도 꽃이 이쪽인데 얘는 조금 멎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쪽 분지는 괜찮은데, 네, 그래서 지금 그만큼 영양분을 밀어주고 있는데, 이 밑에 고추를 따줘야 이제 그만큼 상단부 이제 순머지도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밑에 고추는 이렇게, 얘는 이제 진녹색으로 변하고, 이제 연녹색에서 진녹색 변하고, 진녹색에서 이렇게 끝에부터 지금 하던 이제 매일 제일 끝에 제일 밑에 고추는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옆에도 보시면 익어가고 있죠. 네, 이렇게 지금 고추는 이제 고추가 슬슬 익어가는 시기인데, 지금부터 익어가면은 한 7월 중순쯤 되려나요? 7월 한 10일? 네, 10일 조금 넘어가려나? 네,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이제 빨리 하단부 고추가 익어야, 하단부 고추를 따줘야 이제 상단부 순이 조금씩 멎어지는 현상이 이제 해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고추가 이제 어느 정도 나 죽겠소 하면서 이제 많이 달렸으니까 순머지가 조금씩 순머지 경향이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단부 고추가 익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느덧 이제 3단에 줄 쳐놓은 것도 이렇게 삐죽삐죽 고추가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 보면 이제 꽃도 이제 뭐 이 사이에도 한 세네 개씩 달리고 그랬는데, 이렇게 고추 관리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이제 여러분들 그 시청자 분들도 많이 보실 텐데 저에게도 참 뜻깊은 일입니다. 네, 이렇게 일기 형식으로 찍고 나중에 이제 내년 돼서 제가 작년에 뭐 했지, 작년에 무슨 일이 있었지, 작년 이맘때쯤엔 고추가 어땠지 하면서 보는 게 좋더라고요. 네. 그 농사, 어떻게 보면은 농사 일지를, 영농 일지를 영상으로 찍고 이렇게 남기는 거니까요. 그 차후에 보고 배우고 느끼는 게 많더라고요. 예, 그만큼 여러분들도 한 번씩 그 고추 현재 상태를 사진으로나 영상으로 찍어 남기시는 게 그 앞으로 계속 농사 짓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담배나방이 이쪽에는 많이 없는데 그 저쪽 그 동네 밑에 쪽에는 한 500평 밭이 있거든요. 여기는 1000평 밭이고 그 500평 밭은 담배나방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매번 방제를 하는데도 보이는데 그쪽은 옆에 그 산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게 있어서 더 잘 쉽게 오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방제를 꼭 잘 해야겠죠. 계속 넣어주면서 담배나방약 넣어주면서 방제를 잘 해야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고추가, 예, 하단, 이렇게 중단, 네, 상단. 지금 뭐 이게 저는 그물망을 이제 올해 처음으로 해보는데, 확실히 일자 유인보다는 얘가 숨통이 좀 더 트이니까 착과량도 조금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 착과량이 조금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일자 유인도 괜찮긴 해요. 지금 이쪽 보시면은 화면에 잘 안 담기겠는데 그래도 이렇게 괜찮게 착과가 되고 있거든요. 예, 나름, 예, 이렇게 괜찮게 착과가 되고 있습니다. 저쪽 보면은. 네. 그런데 이제 저는 그물망 유인이 조금은 더 낫지 않을까, 낫지 않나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고민을 해봐야겠는데 그래도 그물망 유인은 조금 더 가져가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는 쇠고랑하고 저쪽 밑에 반절 정도 했는데 오늘의 조금 상태를 보고 내년에는 그물망을 적극적으로 채용을 해봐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저희 고추 지금 이렇게 상단부 착과까지 잘 이루어지고 있다. 곧 순머지가 올 것 같기도 하다. 네, <laughs> 이런 거 말씀드렸고요. 지금 장마 기간 다들 정신 없으실 텐데 고추 관리 잘 하셔서, 네, 고추 올해 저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들 관리 잘 하셔서 농사에 있어서 꼭 대풍 이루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흥나TV 주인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